항상 전도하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십이월 십일일 토요일에 갈릴리 전체 교인 합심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기도회는 믿음의 선배들이 간절하게 큰 소리로 기도했던 것처럼 모두 함께 큰 소리로 주여를 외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를 구원한 최고다. 찬양을 찬양을 합성하여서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리.
토요일마다 기도회가 계속해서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큰 소리로 외치시기를 소원합니다. 북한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는 천안 갈릴리교회 사역자들이 임진각을 방문하였습니다. 북한 땅이 보이는 도라전망대와 제삼 땅굴 등을 방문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분단의 현실과 북한 땅을 바라보며 북한의 무너진 교회가 다시 세워지고 복음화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북한은 우리의 선교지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야 할 곳입니다. 항상 북한을 위해 기도하는 천안 갈릴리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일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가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일 부는 새벽 다섯 시 십 분 지하 베다니홀에서, 이 부는 새벽 여섯 시 이십 분 이 층 실로암 채플입니다. 모두 기도에 힘씁시다. 십이월 이십오일 낮 성탄 예배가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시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시다. 오늘은 주일학교 예수사랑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후에는 다윗의 물맷돌 서커스가 공연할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의 시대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전도합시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